네, 뭐 명성교회가 한국교회에 던져준 충격이 너무 커가지고 그 이후에 세습하는 교회들도 뭐 여기저기서 막 우후죽순처럼 생겨나고 있고요.
네.
안 하겠다고 했던 교회들도 다 이참에 한다고.
다 좀
오히려 이게 자기들 딴에는 명성교회를 도와주고 싶어서 한 일이었겠지만 오히려 하나님을 더 이롭게 하는 이런 그 악인들의 행악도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선하게 쓰시다는 게 이런 케이스가 아닐까 싶어요. 태봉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단합해서 이 어려운 상황을 넘겨가고 있는지 극복하고 있는지를 사람들에게 알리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그것을 바라보는 한국교회 많은 성도들이 함께 지지하고 응원하고 함께 힘을 모아주
이기고 있는지.
딴 데 가실 땐 저희들도 같이 가면 좋을 텐데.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뭐 힘을 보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지만 그래도 지혜롭게 믿음 안에서 주님이 동행하신 일인 줄 알고 감사함으로 이 고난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주신 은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영 수고하시는 것 같습니다.
돌아다니면서 많은 목사님들을 만나 뵙게 되잖아요. 저희 목사님 같은 분이 없다라는 거를 제가 오시자마자 모든 것들을 딱 재정비를 하기 시작했어요.
네.
규칙, 그 목사님이 처음에 사실 위임을 안 하시겠다고 그러셨었어요. 그 정도로. 그런데 위임을 하셔야 또 일들을 감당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목사님도 그렇고 장로도 그렇고 똑같이 6년에 한 번씩 재신임을 얻고요.
아, 예.
그거를 했고요. 장로가 돼서 6년에 한 번 신임을 얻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 목사님도 똑같이 6년에 한 번씩.
예. 예.
원로 목사님 같은 경우는 사실 집을 마련해 드렸었어요.
예.
내가 사는 동안만 사용을 하고 하나님 품에 안길 때는 어떠냐면 그게 다 교회로 귀속하는 거예요.
귀속되는 걸로.
교회가 제일 어려워지고 힘들 때, 힘든 상황도 있죠. 없을 수가 없잖아요.
예.
그때는 목사님이 먼저 당신의 그 사례비를 다 깎습니다.
아,
내가 먼저 나서야 된다라고 하시고 목사님이 그 사례비를, 당신 사례비를 제일 먼저, 그러면서도 교육비 같은 거는 무엇이든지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죠.
예.
그러니까 항상 목사님이 앞장서서 주보에 목사님 얼굴 안 나오고 이름 안 나오고 예수님만 전해라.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곳이 예배당인데, 예, 저는 우리 한국교회 모든 성도들이 정말로 깨어서 정말 주님만 사랑하며 주님만 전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서 모든 교회가 하나님의 그 진리 가운데 바로 서는 교회 되었으면.
예.
하나님, 서울 동남노회와 총회를 인도하옵소서. 노회 세습과 올바르지 못한 영성으로 노회가 분열하는 영성을 회복하여 다시 이전의 명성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유익하니 그 십자가는 절망입니다. 그 십자가는 죽음입니다. 그 십자가는 고통입니다. 그런데 기독교적 십자가는 그 너머에 영광이 전제되어진 고난이에요. 무엇이 전제되어진 죽음입니까? 부활이 전제되어진 죽음이에요. 경기를 할 때 룰을 안 지키면 이겨도 이기는 겁니까? 지는 겁니까? 그건 이기는 게 이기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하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고 그리스도의 영성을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당연하게 지켜야 할 건 지켜줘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같은 교단 안에서, 같은 노회 안에서 서로에 대한 예의라 이 말이죠. 내가 아무리 좋아하고 해도 그것이 다른 교회를 근심케 하고 한국 교회를 근심케 하는 일이라고 한다면 당장 멈춰서게 돼요.
그래도 저희들도 별로 크게 신경을 안 쓰고 있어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위해서 이게 이루어진다면은 우리가 뭐 걱정하고 근심한다고 되어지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총회에서 이미 이렇게 결정이 난 사항을 갖다가 노회에서 일부 사람들에 의해서 이걸 저희들도 어떤 때로는 가서 같이 뭐 떠들기도 하고 뭐 이와 또 하고 싶지만은 목사님이 또 그걸 원하시지 않고 그런 화도 나고 막 그러지만은 많이 참고들 있어요 지금.
예, 예, 예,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러한 그 사명감을 가지고 우리가 볼 적에는 이것은 우리 목사님이 잘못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저희들이 볼 때는 너무나도 이거는 잘못 돌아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서 매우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예, 예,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걱정이 없어요.
네.
저희는 평안해요. 저희 교회 식구들은요.
아, 예,
거기에 대해 이렇게 휘둘리는 사람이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저희 교회 식구들은 안심하셔도 되고요.
예,
빨리 올바른 판결이 내려지기를 그것만 기도하고 올바른 판단을 내리리라 믿습니다.
예.
그리고 이번 기회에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 더욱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온전히 바로 서갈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